안녕하세요. 극예술 매체연기입니다. 매체연기 이 등급 전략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만든 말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학창시절 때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에서 이 등급을 맞겠다라는 목표가 있었어요. 그러면 단어 암기는 뭐 몇백 개 이상, 지문 뭐 어떻게 달달달 외우기, 기출문제 몇 개년 뭐 몇 바퀴 돌려서 풀어보기, 뭐 오답노트 작성하기, 이렇게 정량적인 방법들이 존재했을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공부했을까요? 저 정도의 양과 시간을 부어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 수준이 되었고, 그래야 시험에서 고득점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연기는 다들 예체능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위와 같이 정량적인 기준을 가지고 학습을 하려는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다들 각자의 기준치에 맞게 시간과 양을 들여서 연습을 하죠. 인풋도 제각각, 아웃풋도 제각각이에요. 또한 연기는 재능이 좀 가산점을 받아요. 그러니까 결과값에 좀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위에서 일 등급 전략이 아니라 이 등급 전략이라고 했죠. 약간의 재능 플러스 최선의 노력을 더하면요, 이 등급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등급은 되기 어려워요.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포기할 건 포기하자고요. 그럼 연기계에서 일 등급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예시를 들었던 적이 있는데 하정우 배우 같은 경우는 일 등급이죠. 유전자 플러스 환경 플러스 노력. 하정우 배우는 아버지에게서 배우 디엔에이를 물려받았고, 배우인 아버지와 어릴 적부터 영화를 보러 다녔고, 학교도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를 나왔으며 그 과정에서 스스로 배우가 되기 위해서 의식적인 노력을 끊임없이 했죠. 이런 건 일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좀 타고난 유전자, 공부머리 플러스 나의 노력, 이런 거요. 그런데 솔직히 우리 일 등급 바라지도 않잖아요. 일 등급 바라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당장 일 등급은 아니어도 이 등급만 돼도 좋지 않을까요? 우선 이 등급은 환경 플러스 노력의 조합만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도 타고나지 않아도, 머리가 좋지 않아도 정말 여러분들의 피땀 흘리는 노력만으로 갈 수 있는 건 이 등급이에요. 그러니 내가 디엔에이를 물려받지 못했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는 일단 이 등급 전략으로 가보는 거예요. 환경에서도 꼭 입시나 연기 전공 안 했어도 연기학원을 다니든 연기 레슨을 받든 연기를 학습하는 환경만 갖춰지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등급 전략을 찝어드릴 건데요. 조건이 있어요. 제 의견에 반박하지 말아보세요. 제가 스타 강사는 아니지만 이 업계에서 십이 년째 애들을 가르치고 있고 명문대, 소속사, 영화 데뷔 다 시켜봤어요. 그런 경력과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방법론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기까지 제 의견에 동의를 한다면, 혹은 지난 제 영상들을 보면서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 제 말을 믿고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들의 삶에 바뀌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요, 이때까지 뭘 해야 될지 몰랐는데 드디어 뭘 해야 될지 방법을 찾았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분들한테만 소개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이미 저희 단원들에게 매번 강조하고 과제를 내주면서 검증된 방법입니다. 어떻게 학습하면 이 등급까지 연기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죠. 일 번 이동진의 파이아키아, 이비에스 강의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해당 채널에 한 사백오십 개 이상의 영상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위 채널을 광고하는 거 아니고요. 좋은 교본을 소개하는 겁니다. 이동진 평론가의 위상은 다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위 채널을 소개해드리는 건 이동진 평론가님의 인사이트가 너무 뛰어나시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건요, 그 사람이 세상에 어떤 질문을 던지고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냐인데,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영화에 대한 질문을 참 잘 던지시고 또 정리도 잘 해주시고 정말 지식의 깊이가 깊으신 것 같아요. 또 배우들과 인터뷰하는 것만 봐도 질문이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도 많이 들을 수가 있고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유익한 채널이요, 공짜예요. 연기 공부를 한다는 사람들 중에서 위 사백오십 개 영상 다 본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뭐 한 영 점 영영일 될까요? 위 사백오십 개 영상부터 다 보세요. 지금 당장 필요하든 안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험 공부한다는 마음으로요, 스케줄을 짜서 진도를 정해서 하루에 몇 개 볼지, 한 달 안에 몇 개 볼지, 일 년 안에 어디까지 볼지를 정하세요. 사백오십 개 너무 많다고요? 너무 압도된다고요? 그럼 우선에 재생 목록에 들어가셔서 비티비 이동진의 파이아키아 지금 이 영화라는 이 동영상 목록에 있는 것들부터 쭉 보세요. 그런데 이때 집에서 누워서 보는 거 안 돼요. 스터디 카페를 가든 조용한 카페를 가든 집에서 보든 똑바로 앉아서 유튜브를 켜서 공책이랑 필기도구 또 아이패드 필기할 거를 옆에 두고 보세요. 보면서 중요한 말, 느낀 점 하나씩 다 받아 적어야 돼요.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인풋을 집어 넣으셔야 돼요. 이동진 평론가님이 소개해주는 영화 중에 안 본 영화가 있다면 그 기회를 통해서 영화를 찾아도 보고 이동진 평론가의 생각과 내 생각을 비교해보고 나는 뭘 볼 수 있고 뭘 못 봤는지 메타인지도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그 비어있던 머릿속에 지식을 집어 넣으셔야 돼요. 이 번 시네 이십일 스크립. 이 시네 이십일 사이트 있죠. 이제 여기에 들어가시면 배우들의 인터뷰나 업계 동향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이 잡지를 구독해서 매주 한 권씩 이제 받아서 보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의 주머니 상황이 여의치 않을 테니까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올라오니까. 만약에 현재 밀리의 서재를 구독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밀리의 서재에 시네 이십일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매주 요일을 정해놓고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흥미로운 기사, 좋아하는 배우, 감독님들의 인터뷰를 찾아서 모으세요. 그리고 주변에 피씨방 가든 프린트 카페를 가든 가서 그 스크랩 해놓은 기사를 프린트하세요. 그 다음 책상에 앉아서 형광펜으로 하나하나 칠하면서 그 여러분들 스크립한 거에 여러분들 생각을 메모하세요. 그리고 다이소 가면 이십 페이지짜리 파일 이천 원 하거든요. 거기에 매주 스크립한 것들을 끼워서 모으세요. 이렇게 씨네 이십일에 들어가면 배우들 인터뷰도 있고 업계 동향도 있고 다양한 스태프들의 이야기, 기사 다 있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하나하나 모아 나가면서 거기에 여러분 생각을 더하면서 여러분들의 사고가, 생각이 편협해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 전 꼭 중요하다고 보고 제가 어렸을 때 많이 했던 일입니다. 삼 번. 좋아하는 감독, 배우 분석. 자, 그리고 자신이 존경하는 배우랑 감독을 한 명씩 정하세요. 뭐 두세 명도 좋은데 그래도 위에서 소개한 일 번, 이 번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한 명씩만 정하세요. 단, 배우를 고를 경우에는 자신과 성별이 동일한 배우를 찾으세요. 내가 여자인데 남자 배우 선택하지 마시고 여자면 여자 배우를 찾으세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고 감독 봉준호, 배우 박정민 이런 식으로 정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엑셀 파일을 켜서 봉준호 감독님 필모그래피 쫙 쓰고 박정민 배우 필모그래피 쫙 쓰세요. 그리고 또 현재 오티티를 통해서 이들의 작품을 어디 가야 볼 수 있는지 이 빈칸들을 다 채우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몇 달에 걸쳐서 어떤 기간에 걸쳐서 이 작품들을 다 정주행할 건지를 계산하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목표는 봉준호 감독님과 박정민 배우의 작품을 다 보는 거예요. 단 그들의 작품뿐만 아니라 작품을 봐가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들의 인터뷰 영상, 출연 영상, 인터뷰 기사 다 찾아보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렸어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다 평소에 하던 건가요? 이것들 다 하면서 연기 연습 언제 하냐고요? 연기 연습은 매일 하는 거예요. 숨 쉬듯이. 연습실을 잡아서 소리 지르면서 연습하는 게 연기 연습의 전부가 아니에요. 일상에서 내가 누굴 만나고 대화를 하고 사람들은 어떻게 서로 대화를 하고 그것을 관찰하고 그 모든 의식적인 연습들이 연기 연습인 거예요. 위에 너무 많다고요 해야 될 게 적은 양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 그동안 인풋을 너무 안 했어요. 효과적인, 효율적인 인풋을 너무 안 했다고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취사 선택해서 인풋하는 게 좋은 인풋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업계에서 돈을 벌고 먹고 살려면 지식이 필요한데 연기를 너무 아웃풋적인, 재능적인 측면에서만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이 수능을 봐서 대학을 가려고 할 때 그때 들였던 시간과 공부의 양을 생각해 보세요. 이 등급을 맞으려면 얼마나 공부를 했어야 됐고 얼마나 시간을 쏟아야 됐을까요? 고삼이 서울대를 목표로 하고 공부하는 것처럼 해야 그 밑에 일 등급을 목표로 했어야 이 등급, 그 언저리 학교라도 가는 거 아시죠? 학창시절에 공부를 좀 했던 분들은 내가 학교 다닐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무언가를 학습할 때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그냥 그 과목 이름에 연기라고만 갖다 붙이는 거예요. 괜히 연기라고 해서 특별한 교육 방법이 있고 학습 방법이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특별한 방법을 찾아야지만 할 수 있다라는 생각 버리시고요. 일정 수준까지는요, 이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얼마나 투자하냐가 중요해요. 근데 이제 학창시절 때 공부를 많이 안 했던 친구들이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엉덩이력이 없어요. 내가 앉아서 무언가를 지그시 하는 게 힘든 거예요. 어쩌면 그래서 연기를 선택한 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이 학창시절 때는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유를 몰라서 안 했다고 칠게요. 근데 지금은 연기라는 좋아하는 일을 찾았고 내가 성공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해보셔야 돼요. 지금도 만약 그게 안 된다면 그냥 무엇도 할 수 없는 사람인 거예요. 좋아하는 일을 가지고도 열심히 못하는데, 그리고 내가 몸과 마음을 다 쏟아부을 수가 없는데 싫어하는 일에서는 오죽하겠냐고요. 어쨌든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시킨 대로 한 분들은 배우로서 일반인들에게 이름이 각인되는 수준까지는 충분히 올라갑니다. 이동진 파이아키아 보면서 영화적 지식, 통찰력 얻고, 시네 이십일 스크립하면서 업계의 동향과 감독 배우들의 가치관, 작품 에피소드들 또 공부하시고, 배우랑 감독님 분석하면서 영화 연기도 분석하고 독백도 찾게 되고, 여러분들의 캐릭터에 대해서 고민도 해보고, 이렇게 딱 일 년만 수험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일 년이 너무 먼 것 같으면 육 개월이라도요. 육 개월이라도 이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지금까지 연기라는 과목에 온전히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 노력했다, 나 최선을 다했다 자부할 수 있으세요? 제가 위에서 소개한 세 가지 방법만 해도요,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야가 달라질 거예요. 위 과정들을 거치면서 배우라는 꿈에 대한 진정성도 판단이 될 거예요. 공짜로 좋은 방법 다 알려줬는데도 못하겠고 하다가 막 좀쑤시고, 여러분 이건 여러분들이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연예인이나 스타가 되고 싶었던 걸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남들에게 사랑받고 싶고 주목받고 싶어서 연기를 시작할 수 있었겠지만, 해보면서 느꼈겠지만 그 마음만으로는 절대로 성공 못해요. 오랜 성공은 더더욱 못합니다. 분야에 대한 지식과 행동력으로 실력을 쌓으셔야 돼요. 스크립 파일들이 한 권에서 세네 권이 되고, 감독님과 배우들 정리한 엑셀 자료들이 막 늘어나고, 이동진 파이아키아 보면서 메모한 노트가 두 권이 되고 세 권이 되고, 그렇게 서서히 배우가 돼가는 거예요. 무슨 이름 있는 영화 찍었다고 해서 짠 하고 배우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건강한 배우가 되겠다라고 하면 먼저 스스로 자기 자신한테 떳떳해야 돼요. 근데 그 떳떳함은요, 행동과 즉 경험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는 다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다 알려줬는데도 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 노래 가사 있죠. 잘난 놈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놈은 못난 대로 산다. 이렇게 고리타분하고 막 정석적인 방법 말고 더 혁신적이고 특별하고 아무도 몰랐을 것 같은 방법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이걸 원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방법 없어요. 그런 방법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사기꾼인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더 이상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말 하지 마시고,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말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귀차니즘과 게으름과 싸워서 인풋을 꼭 제대로 채워넣길 바래요. 그리고 학습하는 능력치를 좀 키우세요. 배우는 학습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다양한 캐릭터들을 맡게 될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번 주도 이렇게 좀 유익한 주제로 얘기를 해본 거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